이번 정류소는 한성여객 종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하계역 지하철 칠 호선입니다.
This stop is Hansung Transportation Company Bus Terminal.
이번 정류소는 하계역 지하철 칠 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하계 우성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Hagye Station, Line seven.
이번 정류소는 하계 우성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하계 극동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Hagye Usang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하계 극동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월계보건지소입니다.
This stop is Hagye Gukdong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월계보건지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인덕대학교입니다.
This stop is Wolgye Community Health Center.
이번 정류소는 인덕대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월계주공 백팔 동 앞 롯데캐슬 루나아파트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Indeok Institute of Technology.
감염병 예방을 위해 마스크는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 착용하시고 미착용 시 승차할 수 없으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월계주공 백팔 동 앞 롯데캐슬 루나아파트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월계 이교 참누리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Wolgye Jugong one oh eight Lotte Castle Luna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월계 이교 참누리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광운 초교 앞입니다.
This stop is Wolgye Igyo Chamnuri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광운 초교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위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Gwangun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소는
꿈의 숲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곡초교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Dream Forest I Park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장곡초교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곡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Janggok Elementary School Sagori.
감염병 예방을 위해 버스 내에서의 음식물 섭취는 불가하며 대화나 통화도 삼가하시고 하차 후 개방된 장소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 승하차 시 전화통화는 자제하시고 미리 준비하여 안전하게 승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장곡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국민은행 장위동 지점 앞입니다.
This stop is Janggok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소는 국민은행 장위동 지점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위 일동 치안센터입니다.
This stop is Gungmin Bank Jangwi-dong Branch.
이번 정류소는
장위 일동 치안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위 일동 주민센터입니다.
This stop is Jangwi 일동 Police Patrol and Service Center.
이번 정류소는 장위 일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위동 고개입니다.
This stop is Jangwi 일동 Community Service Center.
이번 정류소는 장위동 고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위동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Jangwi-dong Goge.
이번 정류소는
장위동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향문여고 앞입니다.
This stop is Jangwi-dong Entrance.
이번 정류소는 향문여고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숭곡초등학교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Changmun Girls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숭곡초등학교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월곡 뉴타운입니다.
This stop is Sunggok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소는 월곡 뉴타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길음 뉴타운입니다.
This stop is Wolgok Newtown.
이번 정류소는 길음 뉴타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미아리 고개 미아리 예술극장입니다.
This stop is Girim Newtown.
이번 정류소는 미아리 고개 미아리 예술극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도남 사거리 성신여대 입구 지하철 사 호선입니다.
This stop is Miari Gogae Miari Art Theater.
이번 정류소는 도남 사거리 성신여대 입구 지하철 사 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선교 한성대 입구 지하철 사 호선입니다.
This stop is 도남동 사거리 성신 Women's University.
지하철 사 호선 성신여대역 및 우이신설선을 이용하실 승객분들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환승하여 주세요.
이번 정류소는 삼선교 한성대 입구 지하철 사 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혜화동 로터리 여운형 활동터입니다.
This stop is Samseongyo Hansung University Station, Subway nine four.
이번 정류소는
혜화동 로터리 여운형 활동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명륜삼가 성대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Hyehwadong Rotary, side of Yeounhyung.
이번 정류소는 명륜삼가 성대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창경궁 서울대학교 병원입니다.
This stop is Yeongyun Samga, Sungkyunkwan University.
문묘에 가실 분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유월 일일은 제팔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일입니다. 투표소 가기 전 정책과 공약을 확인하세요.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
이번 정류소는
창경궁 서울대학교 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창덕궁 서울 돈화문 국악당입니다.
This stop is Changgyeonggung, Seoul National University Hospital.
이번 정류소는
안국역 종로경찰서 서울공예박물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조계사입니다.
This stop is Anguk Station, Jongno Police Station, Insadong.
이번 정류소는 조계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을지로 입구 시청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Jogyesa.
이번 정류소는 을지로 입구 시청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소문입니다.
This stop is Euljiro City Hall. To go to Seoul Global Center, you may get off now.
이번 정류소는 서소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충정로역 지하철 이 호선입니다.
This stop is Seosomun.
이번 정류소는 충정로역 지하철 이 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아현역 지하철 이 호선입니다.
This stop is Chungjeongno Station.
지하철 이, 오 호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아현역 지하철 이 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웨딩타운입니다.
This stop is Ahyeon Station, Subway Line two.
이번 정류소는 웨딩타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이대역 지하철 이 호선입니다.
This stop is Wedding Town.
감염병 예방을 위해 마스크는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 착용하시고 미착용 시 승차할 수 없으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이대역 지하철 이 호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촌 아트리온입니다.
This stop is Ewha Women's University, Subway Line two.
매주 금요일 십사 시부터 일요일 이십이 시까지 연세로 보행 전용거리 운영에 따라 본 버스는 주변 도로로 우회 운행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신촌 아트리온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연세로 문학의 거리입니다.
This stop is Shinchon Artrion.
이번 정류소는 연세로 문학의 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연세로 명물거리입니다.
This stop is Yeonsero Literature Street.
이번 정류소는 연세로 명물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연세대학 앞입니다.
This stop is Yeonsero 명물거리.
이번 정류소는 연세대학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대문 우체국입니다.
This stop is Yonsei University.
이번 정류소는 서대문 우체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연희 백사고지 앞 구성산회관입니다.
This stop is Seodaemun Post Office.
이번 정류소는 연희 백사고지 앞 구성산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산 이교입니다.
This stop is Yeonhui Baeksagoji, former location of Seongsan Hall.
이번 정류소는 성산 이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중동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Seongsan 이교.
차내 입구가 복잡할 때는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중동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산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This stop is Jungdong Elementary School.
정류소에서 출발한 버스를 무리하게 뛰어탈 경우 안전사고 우려가 있으니 다음 차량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성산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산 일일구 안전센터입니다.
This stop is Seongsan 이동 Community Service Center.
이번 정류소는
성산 일일구 안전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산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Seongsan Firehouse.
이번 정류소는 성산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월드컵 경기장 북측입니다.
This stop is Seongsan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월드컵 경기장 북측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상암 휴먼시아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World Cup Stadium North Side.
이번 정류소는 상암 휴먼시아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상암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Sangam Humantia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상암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월드컵파크 이 단지 에스플렉스 센터입니다.
This stop is Sangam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소는 월드컵파크 이 단지 에스플렉스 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월드컵파크 삼 단지 난지천 공원입니다.
This stop is World Cup Parks Apartments, Complex two, S-Plex Center.
이번 정류소는 월드컵파크 삼 단지 난지천 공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월드컵파크 사 단지 후문 제이티비씨입니다.
This stop is World Cup Park Complex three, Nanjicheon Park.
이번 정류소는 월드컵파크 사 단지 후문 제이티비씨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상암 디엠씨 홍보관 와이티엔입니다.
This stop is World Cup Park Apartments, Complex four, Back Gate, J T B C.
감염병 예방을 위해 마스크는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 착용하시고 미착용 시 승차할 수 없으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상암 디엠씨 홍보관 와이티엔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상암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Sangam D M C Public Information Hall, Y T N.